말세에 불로 심판한다. 말세는 신앙세계의 종말을 말하며 불심판은 가라지와 같은 거짓 신앙인과 쭉정이인 겨와 같은 신앙인들을 가려내어 그 거짓됨을 드러내는 것을 불로 심판한다고 합니다. 즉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는 신앙인들은 말씀은 씨라 할 때 알곡이라 하고 말씀 없는 신앙인들은 쭉정이, 말씀을 잘못 알고 있는 신앙인들은 가라지라 비유하여 신앙인들의 신앙을 낱낱이 드러내놓고 심판하는 말씀입니다. 알곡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모으고 나머지 신앙인들은 말씀을 불로 삼아 불로 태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속사람의 신앙 상태를 드러내는 것을 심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증거하는 말로 상대의 잘못을 드러낼 때 죄 지은 자의 얼굴이 뜨거워 타는 것 같고 그 거짓됨에 어떠한 심판의 대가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개봉된 말씀이 우리 신앙의 상태를 드러내는 것을 불로 심판받는다라고 합니다. 진짜 불로 태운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맛있는 성경 공부 한 단계씩 올라가 봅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성경 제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